사랑하는 내 딸, 은희야! 엄마, 아빠의 딸로 태어나서 고맙고, 너희 그때부터 우리에게 제일 귀한 선물이었고, 우리의 희망이었단다. 그런 내가 이렇게 착하고 예쁘게, 바르게 자라서, 오늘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, 잘생이 우리, 시안, 반련자를 만나 결혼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한다. 나큰 자식을 품에서 떠나보내는 섭섭한 마음도 있지만, 이렇게 대견하게 성장한 너를 보니 기쁘고 고맙구나 비단적스럽고 자랑스러운 내네 사이 잘생기지 않나 우리 딸의 신랑이 되어줘서 그리고 우리의 한 가족이 되어줘서 진심으로 환영하고 반갑네 이제 두 사람은 부부가 되어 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으니 평생 한결같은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어주길 바란다 끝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고 고마운 마음을 전해주신 분들과 타객 여러분 가정에 응원과 행복이 늘하시기를기원드리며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신 분들께 온 마음을 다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제 사랑하는 아들 신랑 윤지왕군과 제 며느리가 될 예쁜 신부 허은희 양이 부부가 되려 합니다. 두 사람의 인연이 하늘에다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을 축하하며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. 이에 본인은 이 혼인의 정인인 한 사람으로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. 2020년 5월 12일 신랑아버지 눈성용 someone new someone new